꿈을 향한 나의 편입 여정. 친구들이 만나자고 해서 나갔는데 과잠 모임이더라고. 나만 학교 이름 말할 수 없어서 집으로 가고 싶었어.
반가워. 난 중앙대학교 공공인재학과에 다녀.
만나서 반가워. 나는 한양대학교 공대 들어갔어.
대학이 전부는 아니야. 괜찮아.
네 말대로 대학이 전부는 아니지만 편입이라도 준비해봐. 바로 옆 동네가 성대인데 가고 싶지 않아?
재수야, 잘 지내니? 나 김영이야. 난 이번에 중앙대 편입 합격했어.
영어 한 과목으로 인서울 편입이 가능하다고? 그래, 아직 늦지 않았어. 지금이라도 시작해보는 거야.
편입 준비하려면 김영에서 준비해봐. 시작부터 합격까지 모든 것을 함께 해줄 거야.
나도 인서울 합격할 수 있을까? 엄마! 나 합격했어! 망설이지 마세요. 편입은 김영, 김영편입.